안녕하세요. 두더지 한판 어때요?
오빠, 왜?
어? 응? 야채 씻고 있으신가요?
네, 야채를 씻는 중입니다.
어. 네. <laughs> 어제 안 했으니까.
우와.
오! 으이그, 괜찮아.
이거 나와.
아.
<laughs> 괜찮아.
응.
그냥 먹을게요.
응. 오늘의 메뉴는 닭다리살이랑 파랑 방울토마토로 꼬치를 할 거예요.
이걸 자르지 말자. 이만한 거 너무 큰가?
아니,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은 버섯을 어떻게 할까?
아, 버섯은 모르겠네. 이 가로로 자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어. 그것도 꼬치에 넣을까?
꼬치에 넣을 거야.
그래, 그럼 가로로 해야 되겠다.
이만하게?
어어. 응.
가지.
근데 가지도 아, 진짜?
꼬치에 넣을까 하는데?
그래?
가지 꼬치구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칼이랑 도마가 있어야 됐는데.
맞아. 까먹고 안 갖고 왔어. 처음에 꽂을까? 글쎄, 처음에 닭 먼저 꽂을까?
닭.
꼬치로 꽂아올게요. 꼬치를 다 꽂았습니다.
이제 불을 피웁니다. 이따가 돌아올게요. 이 정도만 먼저 굽겠습니다.
응. 우와, 여기 뭔가 후추가 뿌려져 있나 보다.
이미 양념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아.
오, 후추 향 나.
어때? 그거 잘 구워지고 있어, 꼬치?
어, 완전.
어떡해.
왜?
소주 꺼냅니다.
어?
소주 꺼냅니다.
아, 꺼내야지, 꺼내야지.
우와, 와, 대박이다.
햇빛이 어때?
왜? 잘한다.
그치?
어.
내 것도. 응. 역시 대기업 미역국 맛있다. 다 됐어?
거의 다 됐는데 제일 안쪽에 있는 애들이.
아.
짠.
와, 진짜 미지근하네, 소주가.
그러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다 된 거 같아.
좋아.
다 됐어. 뺀다?
어.
오케이. 이거 꼽자.
응. 만주스 꼬치. <laughs> 이거랑 파. 파 괜찮겠지?
응, 괜찮아.
나 이렇게 먹는다.
오, 좋아, 좋아.
어때?
괜찮다. 맛있겠다. 나도 이 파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맛있어? <laughs>
파.
응. 파 이거 근데 좀 더 구워줘, 그냥.
이것보다 더.
응.
덜 구워진 것 같아?
응.
진짜 난 괜찮은데.
<laughs> 짠.
<laughs> 재밌네. 맛이 재밌어.
어때? 됐어? 됐어.
Yes.
오.
우리 이거 꼬치째로 먹기로 했잖아.
켰어. 응. 짠.
꼬치째로 먹기?
응. <laughs>
<laughs> 이렇게.
응. 아니면 저거 좀 올릴까?
조금만. 진짜 맛있다.
응.
<laughs>
자, 일단 빨리 먹고. 이거 먹고. 다음 안주는 방울토마토야?
나 이렇게 나 이렇게 3개 먹을 건데?
와, 너무 좋다. 이거 안주 진짜 좋다. 난 파파고기야.
아, 봐봐. <laughs> 근데 이거 먹지 마라.
아니, 먹어도 돼. 나 이거 방울토마토까지 먹어야지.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입으로 빼먹는 이 맛이 또 있지.
응. 맛이 있다. 응.
응.
응. 근데 내 생각에는 오빠는 살이 안 찔 조건을 갖고 있긴 해.
뭐?
나는 기분이 안 좋아도 배는 꼭 고파.
음.
오빠랑 싸워서 기분이 안 좋아도 밥은 꼭 먹는데 오빠는 안 먹잖아.
음.
사람이 안 찔 수밖에 없어.
근데 그거랑은 좀 다른 이유야.
근데 맞아.
나는 기초대사량이 높아.
아니 높은 것도 높은 건데 나랑 막 나보다 한 두세 배를 먹는데도 안 찌는 거지.
응, 응. 그렇지. 맞지?
그래도 억울한 거지. 나 지금 결혼하고 지금 한 8kg가 쪘는데.
나도 좀 쪘어. 나도 한 1kg 쪘나?
잠깐만 <laughs> 올게. <laughs> 어이없어. 아, 1kg만 쪘으면 나는 진짜 소원이 없었겠다. 내가 뭘 그렇게 먹었다고.
근데 솔직히 진짜 우리 운동 진짜 옛날처럼 열심히 해야 돼.
근데 이제 다시 할 거잖아. 우리 그때 한번 5kg 뛰고 나서 발 그 부상 이슈로 그랬지만 이제 다시 해야지.
응.
나 다음 주에 필라테스도 한 4번 갈 거야.
근데
나 이제 필라테스 예약해야 될 거야.
왜?
안녕.
짠.
맛있어. 응.
해봐. 됐다. 응. 정도.
그래. 여기도 놓을까? 우와, 이쁘다.
일로 와봐. <laughs>
<laughs>
아까 이거 국물 좀 마셔.
대기업 맛. 오빠도 좀 떠줄까?
응.
어제처럼 확 이렇게 하게 해줘.
이제 금방 터질 거야.
그래? 이거 이제 소주 뚜껑 오빠한테 따달라고 해야겠다. 여기가 아니 베인 게 아니라 너무 뭐 했는지 굳은 자리 생길래.
또 배웠어? 그래 그래.
뭐 얼마나 돌렸다. 어제부터 돌려서 그런가? 아예 돌리긴 했다. <laughs>
지금이 진짜 가장 그 황금 타임이야.
피크야? 피크 피크?
황금 타임.
그래 그래.
손으로 할래?
어.
끝나고.
그렇게 붙이는 거?
응. 마지막 10초. 10, 9, 8, 7, 6, 5, 4, 3, 2, 1, 0, 땡! 끝! 끝! 와, 진짜 커졌다.
응.
오빠 짠해자. 탕을 가로로 할까, 이제?
지금 가로로 돼 있잖아.
아, 세로로.
세로로 해서? 어떻게?
불멍 보게.
아, 양쪽에 이렇게?
응.
그럴까?
그럴까?
응.
시작! 아, 좋아, 좋아, 좋아.
되게 다.
그치? 어, 호래 언니다! 호래 언니다!
응.
언니!
뭐야? 페이스톡이야?
언니! 와, 다 했지?
페이스톡이야?
어.
봐봐.
다 했지? 안녕. 이모 기억나? 이모 기억나요? 끼끼 웃기끼 기억 안 나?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 이모한테 인사는 했어? 안녕하세요 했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새침해졌어.
아!
왜?
바이, 이모가 7월달쯤에 놀러 갈게.
안녕.
연락할게. 응. 조금만 넣어.
기다려봐.
나 넣어. 우와, 오, 우와, 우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색깔이 변해. 대박, 대박. 보여?
냅둬. 다 했어?
미안해.
괜찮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응.
오빠 일로 와, 이제.
응?
너무 좋다. 재밌다.
응.
근데 완전 최고의 생일이다. 대박이야. 최고의 생일이다. 짠!
일단 이거 끄자. 캠핑 끝.
끝!
안녕.
안녕!